첫 번째 삼십팔 평형, 그리고 두 번째 삼억 초반대, 그리고 세 번째 생무입!
네.
<laughs> 생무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새로운 찾았다 큰 집! 구했다 큰 집!
구했다. 큰 집.
뭐 이렇게 큰 집이 또 나왔습니다.
아.
아, 이거 막 설레이네.
아, 근데 진짜 크더라고요.
예, 우리 솔프로가 찍은 영상이 삼십삼 평형, 그리고 제가 찍는 영상이 삼십팔 평형입니다.
아, 굉장히 커요. 굉장히 커요.
아, 우리 솔프로가 찍은 영상도 엄청 커요. 더 커요.
아.
와, 뭐 남자는 커야지, 그죠?
아.
영차. 자, 오늘의 현장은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 한번 쭉 올려주세요. 총 오 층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일 층 자주식 필로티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당연하죠. 주차, 문학동은 주차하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뭐 마트나 시장, 우리가 장 보는 뭐 이런 부분 전혀 걱정 없고요. 식당들도 많고요. 맛집도 있습니다. 맛집 진짜 끝내주는 데 있거든요.
맛집 많죠. 아, 있죠, 있죠.
국밥집이 하나 있는데, 야, 소머리 곰탕인데, 아, 아, 아무튼 또 딴 길로 <laughs> 샜습니다.
아, 집 계약하시고 소머리곰탕 한 그릇 하시죠.
이 집의 키포인트, 뭐 분양가는 삼억 초반이에요. 근데 삼억 초반이 비싸지 않냐? 되게 큰데 삼억 초반인 거예요. 다른 집들 삼억 초반보다 훨씬 큰데 삼억 초반이에요.
다른 집보다 일곱, 여덟 평 큰데 금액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에, 근데 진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Live zero money.
네.
<laughs> 뭐, 뭔 말인지 아세요, 이게?
생무입인가요?
어, 생무입주, 생무입주.
생무입.
진짜 그냥 생으로 무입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라이브 생. 아, 예.
네, 생, 라이브 생. 이 집은 그냥 보시고 용기 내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실내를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에서 뵈시죠.
아, 저쪽으로 가면 주차장, 일로 가면은 정면 입구입니다.
네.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를 보세요. 한 성인 남성분 세네 분 정도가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되고요. 긴장의 신발장 허리 시공해놨고요. 띄움 시공해놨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한 번에 꺼지고 한 번에 켜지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입니다. 삼 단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와 보세요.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전체 다 신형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강마루죠. 아, 이거 헤링본 스타일하고 거의 뭐 일 위를 다툼하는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요즘 유행이긴 해요.
네, 근데 이게 더 자재값은 비싼데 확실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아, 근데 집이 엄청 넓네요.
온 엄청 크죠.
<laughs> 네.
방들 다 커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순서상으로 갈게요.
네.
삼 번 방이라고 칭하고요. 이 번 방이라고 칭하고 안방이라고 칭해 보겠습니다. 먼저 삼 번 방 가보겠습니다.
네.
삼 번 방 들어와 보시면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역시 신형 강마루 노턱 시공으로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아, 확실히 대형 평수라 그런지 삼 번 방부터가 엄청 크네요.
맞아요. 이천팔백에 삼천오십.
아, 크다 커.
아, 큽니다. 창 잘 나와 있고요. 이 안에 다용도실 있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여기 다용도실이에요. 이거 그냥 다용도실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진짜 다 용도실이에요.
네. 그냥 놓고 싶은 거 놓으시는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요. 그냥 다용도 공간으로 쓰시면 됩니다. 세탁실로 안 쓰시면 됩니다.
어, 딴 게 또 있는 거죠.
아, 또 있죠. 또 있죠. 그렇게 해서 바로 나오면 여기가 주방이죠. 주방 엄청 커요. 여기가 식탁 자리가 될 거고요. 식탁 등 있고요.
네.
식탁 큰 거 놓으시고요. 냉장고 자리가 저쪽이 될 거고요. 기역자인데 여기가 스몰 기역.
음.
한쪽으로 긴 거. 약간 테트리스 할 때 뼈뼈뼈뿅 뼈뼈뿅 할 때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 생긴 거 있죠.
네네.
그 느낌. 큼지막한 사각의 싱크볼, 주방창 잘 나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삼 구 후드 준비 잘 돼 있습니다. 후드 당연히 돼 있습니다. 만약에 빼먹더라도 후드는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식탁 얼마짜리 놓을 것 같아요?
팔 인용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충분하죠.
네.
아, 되게 넓어요. 거실, 아, 주방을 한번, 어, 그러니까, 와, 삼천육백입니다.
아, 저희가 넓으니까 주방도 재네요, 이젠. 아, 엄청 큰 거예요.
예, 엄청 커요. 그리고 주방 옆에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아, 이게 너무 좋아요. 주방 옆 베란다.
네, 주방 옆 베란다입니다. 여기가 또 이 번 방하고 만나요.
어.
냉수온수 나와 있잖아요. 여기다가 워시타워 세워놓으시면 됩니다. 탄성 코팅 돼 있고요. 층고 충분하고요. 대성 S라인 친환경 condensing 보일러 시공 잘 해놨습니다. 여기에 냉수온수 나와 있는데 또 나와 있잖아요.
네.
아, 물 청소하시기에도 좋고 여러모로 수전이 많이 빠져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 번 방으로 가볼게요. 이 번 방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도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죠?
네, 어우, 방이 다 커요.
네, 다 커요. 삼천오십에 이천팔백. 아, 굉장합니다. 침대, 책상, 옷장 얼마든지 큰 걸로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죠. 메인 욕실 가볼게요. 메인 욕실 미끄럼 방지 타일 돼 있고요. 물때 강한 타일 시공해놨습니다. 샤워 칸막이 준비가 돼 있고요. 뚱뚱하게 시공 잘 해놨습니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 거울 붙어 있고요. 메인 욕실까지 큼지막한 거 잘 봤죠?
넵.
안방 욕실도 컸으면 좋겠어.
아, 아이, 근데 뭐 지금 요렇게 다 크게 뽑아놨는데 갑자기 안방 욕실만 뿅 하고 조그맣게 뽑아놓으면 그것도 이상해요.
아유, 클 것 같아요. 네. 그런 집들 있잖아요.
예.
근데 이 집은 어쩔지 한번 봅시다.
근데 여기 안방 잘못됐는데요?
아유, 잘못했어요?
너무 큰데?
너무 커요?
예.
커요. 삼천칠백육십에 삼천칠백입니다.
야, 이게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큰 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커요. 맞아요. 엄청 크죠? 시스템 에어컨 시공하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안방에 큰 침대 놓고요.
옷장 길게 열세 자짜리 짜시면 됩니다.
아, 강프로님이 작아 보여요.
아, 제가 작아 보인다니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안방 욕실 가는 길에 여기에 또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 장을 짜셔도 되고요.
어.
뭐 진열장, 수납장, 음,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반장 뭐 다 됩니다.
네, 뭐, 아니면 화, 화장대 같은 거 넣으시면 딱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도 보세요. 아, 엄청 크죠?
이야.
안방 욕실 샤워 공간이 이 정도 나옵니다. 칸막이 돼 있고요. 안방에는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물때에 강한 타일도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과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 선반으로 여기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안방을 다 보셨죠? 이번에는 그렇다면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와, 거실 한참 갑니다. 지금 제가 뭐 한참 가고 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거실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게 지금 제가 딱 카메라 앵글에 담은 공간이 딱 거실이에요.
네.
제가 더 담지도 않았습니다.
아, 맞아요.
이 카메라가 거실만 담기에도 벅차요, 지금.
아, 맞아요. 우리 집 텔레비는 백 인치 놓으셔야 되겠네요.
네.
사천사백칠십 나옵니다.
와.
엄청 크죠. 야, 그 영림 프라임 샤시로 시공을 해놨는데 창도 뭐 엄청 크게 잘 나왔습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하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가 소파 자리든 여기가 소파 자리든 어디를 쓰든 상관이 없는데요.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오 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사천구백.
와, 그러니까요.
예.
이게 저희가 뭐 사 미터, 오 미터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거실에서 사 미터?
음.
엄청 넓은 거고요.
엄청 넓은 거예요.
폭이 오 미터? 말도 안 되게 넓은 겁니다.
맞아요. 아파트로 따지면 삼십팔 평형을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맞아요.
아, 여기다가 소파를 다 넣으면은 너무 소파만 많어.
저 지금 제가 집에서 쓰고 있는 소파가 있거든요.
아. 네.
그거 세 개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은.
그러죠, 그러죠.
네.
엄청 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진열장이나 이런 걸로 장식품을 놓든지 할 것 같아요. 여기다 티비 백 인치 탁 놓을 것 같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해놨고요. 메인등, 간접등, 그리고 매립등까지 시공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아, 어떠셨나요?
아, 뭐 좋죠. 일단 이 집 아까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문학동에서 가장 넓지만 가장 싸지만 입주금도 가장 저렴한 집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삼박자를 모두 갖추고 있는 육각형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삼십팔 평형. 그리고 두 번째, 삼억 초반대. 그리고 세 번째, 생무입!
네.
<laughs> 생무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무입 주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진짜, 진짜 용기만 있으시면 됩니다. 용기만 있으시면 이렇게 큰 집을 내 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좋은 집들 많잖아요. 이 집 정말 좋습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집으로 와야죠. 이 집도 좋고 다음 집도 좋고 전 집도 좋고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